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오늘은 긴, 원래 내일 특별방송, 내일 정규방송 해야 되는데 긴급 방송 해드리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입장해 주시고요. 자, 제일 먼저 긴급 정리한 내용, 베트남 디지털 자산, 비탐, 베트남 디지털 자산 기술 산업법이 네, 이천이십, 어제 발행됐죠. 이천이십 년 일월 일일부로 발행이 됐습니다. 그래서 자, 이래서 ONEECOTV과 연관돼서 지금 자꾸 설명하는 밴드라든가 뭐 방송도 있었죠. 바로 이 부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베트남, 베트남이죠. 베트남, 베트남 디지털 산업법과 OES 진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목차 살펴보면은 이천이십 년 일월 일일 시행 베트남 디지털 기술 산업법의 성격과 디지털 자산은 왜 하위 법령 샌드박스 구체되는가, 그리고 ONEECOTV 등록번호 논란의 실체, 그리고 왜 OES 수용성 오버인가, 이런 주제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우리가 아시다시피 이천이십 년 일월 일일 날 이 법이 실행되는데 바로 국가 디지털 산업 육성을 위한 상위 기본법입니다. 그래서 베트남 디지털 기술 산업법의 성격이 이렇게 되고, 자, 디지털 자산뿐만 아니라 반도체, 에이아이, 데이터, 블록체인을 포괄하는 법입니다. 그래서 특정 코인이나 토큰 생태계를 인정하는 법이 아니 것, 아닌 것입니다. 이것을 오해하시면 안 되죠. 그리고 디지털 자산법은 하위 법령에서 나와야 되는 거죠. 종합 상위법에서 나올 게 아니라 하위법이 앞으로 구체화될 것입니다. 아직 안 나왔다는 뜻이죠. 자, 여기에 바로 자본이동, 그 결제 정산, 에이엠엘 자금 세탁 방지, 방지, 테러 자금 유입 방지와 직결돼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자, 이것은 국제기준법 아이엠에프와 국제자금세탁 방지 에프에이티에프, 그리고 금융 안정화기구 에프에스비와 자, 맞춰야 됩니다. 법을 맞춰야 되기 때문에 이 법이 향후에 나올 법이죠. 그래서 베트남은 지금 상위법에서 이제 전체를 규정하는 법을 만들었고, 하위법과 샌드박스를 통해서 이제 국제법하고 맞춰나가는 것입니다.
그다음에는 ONEECOTV 등록번호 논란은 왜 나왔습니까? 자, 등록번호가 있다는 것은 금융규제 라이선스가 아니고, 자, 베트남에서 이천이십오 년에 국가 우수상품으로 딜쉐이커와 온비타가 선정됐던 번호, 번호가 될 것입니다. 제가 봐서는. 자, 그래서 산업진흥용, 즉 상을 탄 번호죠. 그래서 금융인가는 아니다, 지금. 그래서 확대 해석이 안, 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그러면 자, 왜 ONEECOTV 수용성 오버인가를 살펴보겠습니다. 베트남 디지털 기술산업법은 특정 디지털 자산을 인정하는 법이 아니고 포괄적인 규제에 종합적으로 디지털 산업을 진흥, 진흥하는 법이죠. 그래서 자, 여기서 핵심, 우리가 알아야 할 핵심은 자본이동과 자금 세탁 방지, 테러자금 유입 방지, 국제정산체계상 현 단계 수용은 불가능한 것입니다. 자, 그런 법체계는 먼저 움직일 수도 없고 국제 프로토콜 흐름상 이것은 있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로 이 부분이 우리가 주목을 해야 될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베트남의 디지털 기술 산업법은 디지털 자산을 포함한 산업 육성 기본법으로서, 자, 디지털 자산은 향후 화해법령과 샌드박스로 구체화되고 ONEECOTV에서 제이의 일종의 화폐에서 비슷하게 한 것은 오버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자, 중요한 것은 자, 이 법의 기반으로 나중에 하위법령에서 나오고 또 더 나와야 되겠죠. ONEECOTV 관점에서는 미카법에 선택된 게 첫 번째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베트남의 미카법에 의해서 이 디지털 자산법과 맞춰 나갈 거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